저는 이제 세 자매 중에 둘째로 태어났는데요. 부모님께서 어렸을 때부터 계속 그냥 자영업을 하셨었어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부모님 바쁘셔가지고 집에 안 계실 때가 많았는데, 엄마가 집안일을 하라고 말씀하신 건 아니었는데 이제 바쁘시고 힘드시고 이제 이런 게 저희 눈에 다 보이다 보니까 어느 날부턴가 이제 세 자매가 셋이 앉아가지고 제비뽑기로 집안 청소 구역을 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청소를 그냥 계속했어요. 청소도 계속하고, 그리고 어떤 이제 부모님 뭐 생신이라든가 어버이날 이럴 때 우리 부모님 그 생신상을 좀 차려드리자 뭐 등등 해서 집에 있는 요리책 같은 거 보면서 진짜 말도 안 되는 음식들 만들면서 초등학교 때부터 칼을 사용했거든요. 근데 집안 환경이 그래서 그랬는지 몰라도 저희한테는 그게 이제 되게 당연했던 거예요. 근데 커서 교사가 돼서 이제 제 또래 그 교사들을 보게 되는데 칼을 사용을 못하는 교사들도 있고 집안일 아예 안 해본 선생님들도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조심스럽게 어, 칼 사용 못하세요? 이렇게, 이렇게 여쭤보니까 엄마께서 어차피 결혼하면 평생 손에 물 묻히고 살고 다 해야 되는데 뭐 그걸 벌써부터 하냐. 엄마가 어렸을 때부터 해보니까 아, 너무 힘들다. 내 딸은 그런 거 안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안 가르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어, 집안일이 꼭 청소, 빨래 이런 거에만 있는 것이 아닌데 부모의 생각에 따라 집안일을 가르치고 안 가르치고가 달라질 수 있다는 거를 이제 그 선생님들을 보면 안 거죠. 저는 집안일은 다 배우면서 자랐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었던 거예요. 근데 제 사촌 동생만 봐도 저랑 열 살 정도 차이가 나는데 집안일 자체도 안 하지만 심부름도 안 하더라고요. 그냥 안 시키시는 거예요. 음, 그분들이 이제 생각하는 거는 공부할 시간도 부족하다. 그리고 어차피 때가 되면 다 해야 되는 건데 굳이 그거를 지금부터 하냐, 이런 생각을 이제 갖고 계시다 보니까 안 시키시더라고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이제 엄마가 되는 시기가 왔어요. 그래서 제가 그 시기가 된 엄마들을 이제 주변에서 보게 되는데 집안일 자체도 너무 힘들고 육아 자체도 너무 힘든 거예요. 너무 힘들고, 그래서 이제 일이라도 한번 해보고 싶은데 일을 하려고 보다 보니까 그런 가정 도우미라든가 뭐 베이비시터 이렇게 써야 되는데 그 비용이 자기가 버는 돈보다 훨씬 많은 거예요. 그냥 집안일을 하는 건데. 그러면 그렇다는 거는 집안일이라는 게 돈이라는 거잖아요. 집안일은 돈이라는 건데 그런 거에 대한 이제 개념이 없다 보니까 아, 그냥 내가 나가서 돈 버느니 집에서 애 보는 게 그냥 더 돈이 아끼겠다 싶어서 실제로도 일을 못하는 가정주부로 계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저는 그래서 집안일이라는 거는 선택적인 것이 아니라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그거를 할 줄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할 줄 아는 사람이 그거를 볼 줄 알고 그거를 부릴 줄 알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기 때문에 집안일은 그냥 선택이 아닌 좀 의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또 다른 생각으로는 집안이 하나의 사회 축소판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집안일 딱 생각하면 밥, 청소, 빨래 이렇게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하나의 가정이 돌아가기 위해서는 청소부터 시작해서 가정의 예산, 수립, 결과 이런 것들이 모든 것들이 합이 맞아져야지 가정이 별 탈 없이 어, 굴러가게 되는데 그런 거에 대한 생각은 이제 조금 없으시고 그저 그냥 아 청소시키고 이런 거 아유 굳이 힘든데 왜 시켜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아이를 집안일을 시켜야겠다고 생각하는 건 집안 청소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아이가 어느 정도 컸을 때 돈의 규모를 알게 되는 거. 그게 대부분의 아이들은 커서 자기 월급을 받았을 때부터 시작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힘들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자기 용돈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자기 용돈이 컨트롤이 되면 저희 월급을 주든지 저희 남편의 월급을 주든지 줘서 우리 한 달에 보험, 보험료가 이 정도 나가고 뭐하고 뭐하고 하니까 이번 달에 예산은 네가 한번 짜보는 게 좋겠다라든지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볼 수 있는 안목을 키워주자고 하는 것이 제가 집안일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이유이기 때문에 아이가 집안일을 배운다는 거는 경제를 배운다는 거고 경제를 배운다는 거는 사회에 나가서 껴야 될 첫 단추를 집안에서부터 시켜주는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집안일을 단순히 힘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아 집안일을 배우는 거는 부를 배우는 것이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아이에게 꼭 시켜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미혼이었을 때 종종 이제 돈이 없어도 돈이 이제 들어오는 경험들을 한 적이 있는데요. 어느 날 어, 내가 돈은 돌고 도니까 돈이 어디 쓰이면 돈이 또 채워지나 보다 약간 이런 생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 돈에 대해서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었다라기보다는 돈은 그냥 항상 채워진다? 약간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하지만 엄마가 되고 나서 아이에게 들어가는 돈이 정말 많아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 그게 아이한테만 들어가는 돈은 아니지만 뭐 이제 저희가 이사를 가야 된다든지 뭐 등등등 해서 이 현금이 막히거나 어디에 묶여있는 돈들이 있다 보니까 어느 순간 돈이 막혔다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면서 제가 그동안 돈에 대해서 어, 돈은 항상 채워지게 돼 있어 라고 생각했던 게 갑자기 확 바뀌더라고요. 어, 돈이 막혔어. 제 생각하고 감정이 딱 막히게 되니까 진짜 막히는 거예요, 돈이. 그러면서 그냥 생각하고 감정이 변하니까 실제로 돈이 없는 게 아닌데도 갑자기 가난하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게 돈이 없어서 가난한 게 아니라 마음이 가난해지기 시작하니까 그때부터 이제 돈에 대한 스트레스를 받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제 스스로를 생각해 보니까 내가 돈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하고 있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하는 말이 현실이 되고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면서 아, 내가 하는 말들이 정말 현실이 되는구나. 근데 대부분 이제 아이들 중에서는 종종 아, 우리 집은 가난해요. 우리 집은 돈이 없어요. 엄마가 이거 못 사주신대요. 이렇게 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근데 그게 아이들의 생각에 의해서 나온다 생각하진 않거든요. 엄마 아빠가 은연중에 하는 말들을 듣고 아, 돈이 없어서 엄마 못 사주시나 보다. 우리 돈이 없어서 어디 못 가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는 아이들이 적지 않기 때문에 아이들의 그런 사고를 통해서 말을 통해서 전부 다 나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게 꼭 못 사는 아이들에게만 국한되는 이야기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부자인 아이들도 부자 간에도 그 비교 대상이 있고 생각하는 범위가 전부 상대적이기 때문에 아이들은 부모가 하는 말을 듣고 자라거든요. 실제 가정 형편이 어떤지와 상관없이 그냥 부모가 하는 말을 듣고 자라는 거예요. 실제로는 잘 살지만 부모님이 하는 말이 돈이 없다라는 말을 듣고 산다면 아이들은 자기 집이 못 산다고 생각을 하죠. 근데 실제로는 돈이 없는데도 엄마 아빠가 돈을 펑펑 쓰면 어, 돈 있는데 뭐 하면서 엄마 이거 사줘 사줘 이런 말을 그냥 또 아무렇지도 않게 하게 되는 게 현실이기 때문에 내가 돈에 대해서 어떤 말을 하고 있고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를 항상 인지하셔가지고 말씀하셨으면 좋겠고, 부모의 말이 아이들을 통해서 그대로 반영이 되거든요. 돈에 휘둘리지 않는 아이로 성장하기를 바라신다면은 돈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게 선택이 아닌 필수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 중에서도 저는 부모님이 자신의 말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꼭 점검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뭐 마트나 이런 데 가서도 아, 물가가 너무 비싸고 뭘 살 수가 없어 약간 이런 투덜투덜 되는 말이라든가 부정적인 얘기를 하는 것보다는 어, 내가 진짜 돈이 있어서 우리 아들, 딸들 맛있는 것도 사주고 너무 행복하다 이런 말을 통해서 돈이 주는 그런 행복감을 갖게 된 아이는 돈이 있음으로써 아, 내가 행복해질 수 있고 돈으로 인해서 우리 가족이 행복해질 수 있구나. 아, 그래서 나 돈을 많이 벌어야겠다. 행복해지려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지. 어, 돈이 없으니까 돈을 벌어야 돼. 그렇게 하면 이제 계속 생각이 돈이 없으니까 돈 벌어야 돼. 이 되게 모순적인 생각이거든요. 그렇게 하는 사람은 돈을 벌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이가 돈을 행복으로 느끼고 아이가 돈의 주인이 되고 돈을 통해서 행복을 느끼는 아이로 성장하기를 바라신다면은 돈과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부모의 말버릇이 중요하다는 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